아니, 안 돼. 콜라 앉아.
뭐야? 갑자기 어떻게 날아간 거야 이거? 내가 줄게. 엄청 아끼네 진짜.
이거 엄청 좋아해. 아빠가 건들 그게 아니야.
야, 그래도 나를 그렇게 막 화까지 내가면서 그러면 안 되지.
아빠보다는 장난감이지.
주세요. 아빠 주세요. <laughs> 왜 저래? 왜 저 승질머리죠. <laughs> 그럼 엄마 열 나는지 안 나는지 콜라가 확인해. 알았지? 아빠 간다. 콜라야.
아니, 안 돼. 콜라 앉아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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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자, 먹어. 괜찮아, 잡아줄게. 됐어. 괜찮아. 잡아주는 거야. 콜라. 엄마 어디 갔어?
깜짝아. 야, 왜? 응? 엄마 아픈지 보러 왔어? 응. 콜라 엄마 안 아파. 응, 고마워.
들어올 거야? 코에 코딱지 나왔어.
코딱지 아니야?
코딱지 아니야?
저 화식 먹다가 들어가서.
아, 화식이야. 우리 애기 화식 먹었어? 응? 엄마 병간호 해줘야지. 어디 갔다 왔어? 응? 애기야, 콜라, 정신 차려봐. 콜라, 엄마 병간호 해줘야지. 엄마 손 잡아줘. 손 잡아줘. 응, 고마워.